자, 문제 볼게요. 실수체 R의 벡터 공간 R3에 대해서 자, 선형사상이 R3에서 R3로 보내지는 그런 선형사상인데 이렇게 정의를 했죠. 자, 여기서 지금 T의 상을 image T라고 했고요. 자, 핵을 kernel T라고 했는데 여기서 참거짓을 판정하는 문제죠. 자, 이미지 T의 차원은 1이다 라고 했고요. 여기서는 지금 kernel 위로의 직교 정사영을 이제 생각하는 문제고, 자, 우리는 그럼 지금 1, 2번을 같이 해결을 해볼 건데 kernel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ernel. 자, kernel T라는 건 지금 보냈을 때 공역에서 덧셈에 대한 항등원 000이 나오는 그런 정의역의 원소들을 모아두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기역, 니은. 자, 같이 볼게요. 자, kernel T. 자, 여기는 일단은 x, y, z를 모아두는데 t, x, y, z의 값이 여기는 0, 0, 0이 되는 것들을 모아두는 거죠. 자, 그럼 그냥 바로 갈게요. 지금 정의가 나와 있으니까. 자, 이 값이 0, 0, 0이 된다는 얘기는 지금 각각의 성분이 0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x 플러스 y 플러스 마이너스 2z. 자, 여기의 값이 0이 되고요. 자, y의 값이 0이 되고요. 자, 그리고 x 마이너스 2z. 자, 여기의 값이 0이 되는. 자, 이렇게 되는 지금 x, y, z를 찾아야 돼요. 자, 여기를 지금 행렬로 나타내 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1, 1, 마이너스 2, 그리고 1, 0, 0이 되고요. 1, 0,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냥 한꺼번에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그냥 마이너스를 곱해서 더해주고 마이너스를 곱해서 더해주게 되면 0, 0, 0만 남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0을 제일 아래로 끌어내리고, 자, 얘를 첫 번째 행으로 그리고 얘를 두 번째 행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가운데는 그대로 있고요. 자, 여기는 1, 0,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는 0, 0, 0이 되겠죠. 자, 우리는 지금 여기서 0 공간을 구하는 거니까, 자, 여기는 지금 선행일이 있는 상태고요. 자, 선행일이 있는 상태고, 자, 그럼 선행일이 없는, 자, 여기에 자유변수를 대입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값을 구해주게 되면은, 자, 자유변수 s가 들어가고 가운데는 0이 되고 여기는 2s가 되겠죠. 자, 그래서 kernel의 값은 지금 2, 0, 1로 생성이 되는 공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지금 kernel t는, 자, 여기는 지금 뭐 가로로 표기를 해도 되고 세로로 표기를 해도 상관없겠죠. 자, 일단 이렇게 표기를 해주면은 여기는 지금 2, 0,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2, 0, 1. 자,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kernel은 지금 이렇게 하나의 0이 아닌 벡터로 하나의 벡터로 생성이 되니까 차원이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1번부터 생각을 해주게 되면은, 자, 우리 기본적으로 rank Rank T. 자, 여기 플러스 그리고 nullity T. 자, 여기서 이렇게 생각해주면은 여기는 정의역의 차원. 자, 여기는 R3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차원이 3이 되는 거고요. 지금 여기가 kernel의 차원이잖아요. 자, kernel의 차원 아까 1이라고 했죠. 자, 여기는 1이니까 자, 그러므로 여기는 2가 되겠죠. 자, 그러므로 자, 여기 이미지의 차원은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Rank가 이미지의 차원이죠. 자, 이미지의 차원은 1이다. 여기는 틀렸죠. 자, 기억은 틀렸고요. 자, 니은번 볼 텐데, 자, kernel T로의 직교 정사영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kernel T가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0이 아닌 벡터가 하나 나와 있으면 이거 그냥 직교 기저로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1, 0, 0을 여기에 대한 1차 결합으로 나타내주면 되겠죠. 자, 니은번은 지금 projection. 여기 kernel T. 여기서 1, 0, 0을 계산을 해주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자, 여기는 1, 0, 0, 1, 0, 0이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는 기저가 2, 0, 1이니까 2, 0, 1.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2, 0, 1. 여기와 2, 0, 1. 그리고 2, 0, 1이 되겠죠. 자, 여기 그냥 쓴 거지만 우리 특별한 얘기 없으면 유클리드 내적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결과가 여기는 0, 0이니까 다 사라지고 처음에는 2가 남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4가 되고 1이니까 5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2, 0, 1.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5분의 2에 2, 0, 1. 자, 여기는 참인 명제가 되겠죠. 자, 여기는 맞는 거고요. 자, 그런데 니은을 한 번 더 구해볼까요? 지금 여기 그 해결을 하긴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죠. 자, 이걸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projection에 자, 우리 정사영을 구할 때 어떤 행렬이 주어져 있을 때 거기에 열 공간으로의 정사영을 우리가 구하는 공식을 알고 있죠. 자, 그럼 이제 kernel T는 저기 2, 0, 1 이제 행 형식으로 써 있는데 열로 바꿔줄게요. 자, 그럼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일 수 있겠죠. 2, 0, 1. 자, 이렇게 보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1, 0, 0도 이렇게 표기를 해줄게요. 1, 0, 0. 되죠? 자, 굳이 이렇게 바꿔준 이유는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어떤 열 공간, 자, 여기 행 공간과 열 공간은 그냥 이렇게 눕혀져 있냐 세워져 있냐 그 차이밖에 없는 거잖아요. 우리 열 공간으로의 정사영을 구하는 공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해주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공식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가 지금 어떤 column A라고 하면은 지금 그 A에 대해서, 자, 우리는 여기를 A라고 할게요. 자, 여기를 let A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A transpose A에 대해서 전체 역행렬을 구해주고 A transpose 여기는 1, 0, 0. 자, 이렇게 붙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A가 붙죠. 이건 기본 공식이에요. 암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transpose A를 취해주면은 여기 transpose 해주면은 여기는 지금 2, 0, 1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A를 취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2, 0, 1이니까 계산해주면 그냥 1행 1열 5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5의 그 역원이니까 5분의 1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는 지금 5분의 1이 나왔고요. 자, A, A transpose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는 지금 2, 0, 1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2, 0, 1이 된 상태에서 지금 여기서 1, 0, 0을 나중에 계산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여기는 5분의 1에 5분의 1 하고, 자, 여기는 이렇게 다 나눠서 생각을 해주면은 자, 어때요? 여기는 4 그리고 0 그리고 1이 나오겠죠. 아, 뭐죠? 4, 0, 4, 0, 2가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는 0이 나오게 될 거고요. 여기는 2, 0, 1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 0, 0. 자, 그러면 얘는 그냥 계산해주면은 뭐가 되나요? 자, 얘는 5분의 1에 대해서 여기는 첫 번째 4, 0, 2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 2를 뽑아내면 2, 0, 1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됐고요. 자, 이제 디귿번 보도록 할게요. 디귿번. 자, 벡터 XYZ에 대해서 kernel T. 자, 여기 위로의 직교 정사영을 AX로 나타낼 때 행렬 A의 고유치를 모두 더한 값은 1이다. 자, 이거는 뭐 기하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수적인 방법으로도 뭐 지금 방금 했었던, 이거 어차피 직교 정사영이니까 방금 했었던 니은번에서의 두 가지 방법을 둘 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어요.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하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kernel T는 아까 봤던 것처럼 2, 0, 1. 자, 여기로 어차피 생성이 되는 공간이었잖아요. 그럼 여기는 직선이 될 거예요. 직선. 자, 직선으로의 직교 정사영을 내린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적당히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자, 여기 원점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지금 2, 0, 1. 자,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되죠? 자, 그냥 보기 좋게 위쪽으로 일단 그림을 그려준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고유치를 생각을 해주라고 했으니까, 자, 고유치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벡터, 자, 여기 이 직선상에 있는 벡터를 생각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를 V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는 어차피 직선으로 정사영을 내리는 거니까 자기 자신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T, V가, 여기는 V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지금 1이 붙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1이 고유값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직선상에서는 고유값 1을 가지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평면상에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평면. 자, 이 평면에서 생각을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 V. 자, 그럼 여기는 T, V를 생각해주면은, 자, 여기는 직선으로 정사영을 내리니까 그대로 내려가면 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지금 0벡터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는 그러면 0벡터니까 V라는 벡터에 0을 곱해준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0도 하나의 고유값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 평면에 있지도 직선에 있지도 않은 그런 벡터를 가지고 오게 되면은, 자, 이 벡터는, 자, 얘는 이렇게 내려주면 정사영이 이렇게 떨어지겠죠. 자, V가 있고 그러면 여기가 지금 TV가 되는데 여긴 절대로 상수배가 될 수 없잖아요. 이 V 어떤 상수를 취해도 여기 이 직선이 나오는데 여기가 나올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고유값을 갖지 않는 거예요, 이런 벡터에 대해서는. 자, 그래서 고유값은 1 아니면 0밖에 없으니까 그냥 더해주면 1이 될 수밖에 없다. 자, 디귿은 참이에요. 그죠? 자, 디귿은 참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대수적인 계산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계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 방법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100을 어때요? 커널로 정사영을 내리는 거 두 가지 방법 했던 것처럼 그냥 x, y, z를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주면은 이 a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당연히 똑같은 결과가 나오고요. 자, 그럼 이건 어차피 똑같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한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니은번에서 했었던. 자, 니은번에서 자, 이렇게 했었죠. 자, kernel T 위로의 직교 정사영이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는 지금 projection kernel T. 자, 이렇게 되고 여기는 지금 X, Y, Z. 자, X, Y, Z를 이렇게 내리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얘는 뭐라고 했냐면 얘는 지금 2, 0,1로 생성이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결과는 어떻게 됐었나요? 자, 아까 그냥 1, 0, 0 자리에 x, y, z를 넣어주는 거예요. x, y, z. 자, 여기는 2, 0, 1. 자, 여기도 2, 0, 1, 2, 0, 1. 자, 이렇게 해서 내적을 취해주게 되고요. 여기는 2, 0, 1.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는 결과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2x 플러스 z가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나누기 5가 되겠죠. 그리고 2, 0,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5분의 1에 대해서, 자, 여기는 지금 계산해 주게 되면은 4x 플러스 2z 되고요. 그 다음에 0이 되고, 자, 여기는 2z 아니죠. 2x 플러스 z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얘를 행렬 형식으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지금 5분의 1에 대해서, 자, 행렬로 나타내 주게 되면은 4, 0, 2가 되고요. 그리고 0, 0, 0이 되고 2, 0, 1이 되겠죠. 2, 0, 1, X, Y, Z. 자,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되죠? 자, 여기는 뭐 이렇게 그 가로 표현인 거고 여기는 그냥 세로 표현인 거예요. 그냥 표현만 다른 거지. 어쨌든 그 같은 값을 나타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그냥 A예요. 자, 여기. 자, 여기가 지금 A가 되는 거잖아요. 문제에서 A. 자, A, X, Y, Z로 나타내진 거죠. 자, 그럼 여기서 고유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냥 고유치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람다 I 마이너스 A에 대해서 determinant. 자, 여기에 그 해가 고유값이 되는 거잖아요. 고유치. 자, 그러면 자, 이거는 값이 여기서 자, 5분의 4니까 람다 마이너스 5분의 4가 될 거고요. 자, 여기는 람다가 되고, 자, 여기는 람다 마이너스 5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0이 되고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고요. 여기는 0이 되고 0이 되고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고 0이 되겠네요. 되죠? 자, 그러면 이 값은 어떻게 되나요? 이건 그냥 대각선 곱해주게 되면은 람다랑 람다 마이너스 5분의 4. 자, 그리고 람다 마이너스 5분의 1. 자, 이렇게 계산이 되고 여기는 0 되고 여기도 0이 되겠죠. 자, 그럼 이쪽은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25분의 4가 되겠네요. 25분의 4가 되고요. 자, 이쪽 0이고 여기도 0이 되겠죠. 아, 람다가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람다로 묶어주도록 할게요. 자, 람다로 묶어주게 되면요. 자, 여기는 지금 이 값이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25분의 4가 남죠. 자, 근데 여기를 계산해주면 뒤에 상수가 25분의 4가 나오니까 그냥 사라질 거예요. 그럼 여기는 값이 람다 제곱이 남고요. 람다 제곱, 그리고 앞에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람다가 남으니까 얘를 이쪽에 대입해주면은 람다로 또 묶을 수가 있죠. 그럼 여기는 제곱이 되고 여기는 람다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되죠? 자, 결국에 지금 여기에 값이 이렇게 되니까 0과 1. 아까 그 기하학적인 상황과 당연히 일치할 수밖에 없죠. 자, 0과 1이 고유치가 나오니까 더해주면은 1이 된다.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